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에 업로드한 도고드라 영상 보셨나요? 요즘 도둑고블린으로 홀 잡는 설계가 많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어떤 전략들이 나왔을지 확인해 보시죠. 아, 뭐야 이건? 도둑고블린으로 홀 잡고 발키리 조합이 나왔네? 여기서 발키리 조합이 나온다고? 자, 홀방 열었고, 자, 비행선으로 셋이 멀티방 분노 깔아서 정리합니다. 아처킹까지 잡아야 되는데 예티 한 마리가 날아가는 바람에, 오, 그래도 잡아주는 거 보소. 야, 퀸까지 잡았다. 자, 퀸까지 잡았고, 자, 멀티방 뚫어서 아처퀸 들어갑니다. 힐러 넣어주죠? 이거는 퀸일 발키리라고 보면 되겠네요. 퀸일 발키리를 왜 쓰지? 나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자, 도둑고블린으로 홀 잡으러 가요. 지금 여기 그 골드통이 제거됐고요. 이제 홀방 넣어서 트랩 체크하고 난 뒤에 이제, 근데 저기는 뭐 트랩은 없을 것 같다. 자, 도둑고블린 들어갔죠? 자, 투명 깔아줍니다. 자, 도둑고블린 한 마리 더 넣어줘요. 쫄았나봐. <laughs> 자, 잡았고요. 이제 바바킹을 발키리 다 넣어가지고 들어가는데 점프 마법 하나 있네요. 자, 점프 깔아줍니다. 자, 발키리를 한꺼번에 다 넣는 게 아니고 조금 조금씩 약간 두 개 나눠서, 뭐 물론 앞쪽에 약간 선발대 느낌 많이 들어갔고 후발대 조금 남은 거 다 투입했어요. 자, 이제 분노를 무적을 받아가지고, 야, 옛날 옛날 생각나네. 옛날에 발키리 엄청 셀 때 전설에서 발키리 분노 무적 쓰면은 그냥 십일월 때 다 밀고 지나갔거든요. 그냥 초토화 됐는데, 아, 역시 그러한 퍼포먼스는 안 나오네. 자, 어쨌든 발키리가 지금 여섯 시 쪽부터 시작해서 센터 쪽, 한 시 쪽까지 지금 다 정리를 해줬는데 완파가 날지는 모르겠어요. 바바킹 스킬이 안 빠졌죠? 워낙 발키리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바바킹보다는 발키리가 앞장서면서 바바킹 스킬이 남아있긴 한데 뭔가 애매해 이거 지금. 그쵸, 뭔가 애매하죠? 아처킹이 스킬이 있는데 힐러는 없어졌고, 바바킹이 일단 바바리안들 데리고 자기 새끼들 데리고 일단 방타들을 정리해주곤 있어요. 죽진 않네요. 오, 뭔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야, 아, 진짜. 야, 골렘킹 이렇게 있으니까 바바리안들 완전 쪼만하네. 자, 이제 퀸 스킬 써가지고 벽을 쳐가지고 나갑니다. 자, 유니콘이 붙어있기 때문에, 야, 또 아처 타워 몸빵 타이밍 보소. 자, 남은 시간 이십 초인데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을까요? 제가 할 수 있을지. 자, 바바킹, 골렘킹 아직 살아있어요. 아, 저장고가 하나 있어가지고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골렘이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골렘킹이 할 수 있는 건 없고, 어, 쳐다만 보다가 끝나겠네. 구십구 퍼센트로 <laughs> 아, 마무리 되겠네요. 번개 드래곤 라이드 조합. 일단 도둑고블린으로 홀을 잡는 설계입니다.
일단 번개마법 써가지고 지진마법 써가지고 어, 투석기를 잘라줬고요. 자, 이제 홀 잡으러 들어갈 거예요. 워일을 지금 또 합니다. 워일은 아니고 뭐 유니콘 힐이지. 뭐 워일 맞지 그러면은. 도둑고블린은 홀을 못 잡아야 돼. 일단 저장고 잡으러 들어갔고요. 자, 아처퀸 팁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독수리 타방으로 다 들어가겠네요. 바바킹 넣어놓고, 어떻게 보면 여기 요즘 들어서 가장 핫한 조합이 이 조합이야. 물론 이거는 이제 박쥐가 없는데 번개를 사용해서 드래곤 라이더를 하는 요런 통발 굴려가지고 용파트 하는 조합이 많더라고요. 어, 도둑고블린은 홀을 잡고요. 도구가 홀을 못 잡으면 이거는 망합니다. 자, 일단 작은 폭탄 하나 나왔고, 아 제발. 자, 하나 더 넣어주는데 트랩 안 나왔고, 그러면 다 넣겠다 이제. 자, 여섯 마리로 제발 투명 미스 나라! 투명 잘못 깔아라! 아우, 투명 제대로 들어갔네. 자, 이렇게 되면 홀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용파트가 오른쪽으로 다 빠졌네. 로얄 챔피언은 아홉 시 쪽 대공포 자르러 갑니다. 내전탑이 저기 다 있네요. 아, 근데 로챔이 좀 많이 아프다. 해골 트랩 이쪽으로 오고, 아, 지상석궁이야. 드래곤 라이더를 잡아야 돼 빨리. 자, 대공포가 열일을 해주고 있는데 드래곤 라이더 너무 많다. 자, 로챔 스킬 쓰고요. 마법사 타워까지는 못 잡겠다. 자, 못 잡았고, 아처퀸 스킬이 있네. 아처퀸 스킬 못 쓰고 죽어라. 아이씨, 눌렀어. 아처퀸 누를 스킬 누르면서 워든 석상 잡아내고 지상석궁. 아, 이거는 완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홀방을 뚫어서 이것도 아, 이 조합은 조금 아, 그 조합이 아니네. 이거는 도둑고블린 홀 잡고 퀸일 드래곤 라이더 조합이네요. 일단은 해골 아처퀸 쪽으로 유도를 해줍니다. 도둑고블린도 지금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은 안 넣고 있네요. 독수리 타워는 뭐 아무런 어, 저항 없이 잡아냈고, 자, 분노를 깔아서 진행합니다. 자, 얼굴이 나왔다. 오늘 얼굴이 많이 나오네. 알아. 자, 도둑고블린 들어갑니다. 자, 투명을 깔아서 이제 홀 잡아주고, 아처퀸은 클랜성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진짜 도고로 홀 잡는 설계 진짜 많아. 자, 얼굴 다 잡아냈고 이제 해골 또 나왔네. 자, 통나발사기가 굴리는 덕분에 지금 해골들이 날라갔죠?
자, 분노 쌍대포 잡았고, 자, 통나 발사기가 벽을 일단 잘 열어줬네요. 근데 지금 멀팀 패방이 안 열렸는데 일단 드래곤 라이더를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뭐 드래곤 라이더로 좀 잡아달라라는, 너희들이 좀 잡아달라는 것 같은데, 자, 검콩 체크됐고 얼굴 나왔습니다. 얼굴 나왔고 바바킹은 어, 세시방을 뚫어서 넣어줍니다. 자, 멀티 제거되기 때문에 이제 또 힐러는 살아남았고, 분노 어차피 여기 뭐, 뭐 벌써 결과는 나왔습니다. 다키스트가 완파를 해도 뒤집을 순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완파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설계가 좋았다. 바바킹 스킬 이제 나갑니다. 뭐 분노 아직 하나 남아있고, 아처퀸 뭐 스킬도 남아있고, 끝났네. 자, 다키스트가 마지막에 이제 완파를 아주 좋은 공격을 보여주면서 완파를 했지만 어, 역전을 할 수 없는 어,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서 어, 팀 바라시 어, 클래시 파티컵 삼 라운드 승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 내일 방송 쇼미 나갈 생각 없냐고요? 없어요. 쇼미를 왜 나갑니까? <laughs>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